사순절 깊은 묵상이 있는 밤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아멘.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갈릴리 전역에 두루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병과 약한 것을 치유하셨습니다. 본문과 동일한 내용의 말씀이 마태복음 9장 35절에 언급되는데 이 두 구절 사이에는 산상수훈과 치유 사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마태복음 5장에서 9장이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을 구체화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기 위하여 이 세 가지 사역을 아우르셨습니다. 서울 정동, 대구 남산동, 광주 양림동 등에는 선교사들이 거주하는 선교기지가 있었습니다. 양림동은 과거 죽은 아이를 짚으로 싸서 나무에 달아 풍장을 지내던 곳이었는데 미국 남장로회 선교사들이 거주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지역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들은 이 지역에서 생명을 살리는 교육과 교회와 병원 사역을 시행했습니다. 그들은 남녀 학교인 숭일학교와 수피아 학교를 개교하여 인재를 양성했고 양림교회를 창립하여 복음을 전하였으며 제중원을 개원하여 병든 자를 치유하였습니다. 이 사역들은 하나님 나라 전파, 지역의 근대화, 그리고 독립운동에 크게 이바지하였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말씀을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약한 것을 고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며 치유하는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